누구세요?
역시 당신이었네요.
이제야 알아보시네요. 이웃 주민끼리.
그럼 빨간 상자를 보낸 사람도 바로.
이미소 씨 본인이겠지? 정확히 말하자면 수신인은 장수동이 아니라 식약처일 테고.
들어와서 차라도 한잔하고 가세요, 장수동 씨. 그리고 이브로 계장님. 저희 엄마 참 좋은 분이셨는데 기억하시죠?
빨간 상자 왜 보낸 거야?
우리 엄마는 제가 학교 돌아올 시간에 맞춰서 늘 파이를 굽곤 했어요. 카페에 번지는 달콤한 파이 향기가 어찌나 좋았는지.
아저씨, 의사 선생님 말씀이 저희 엄마 영영 못 깨어나실 수도 있대요. 그 약에 들어간 약초 때문이에요.
걱정 마. 아저씨 엄마 카페 단골 손님이잖아. 그러니까 그 나쁜 놈들 꼭 처벌해줄게.
정말이죠?
그럼.
싼 값에 좋다고 살 때는 언제고 아무튼 인간들 싸다면 정신을 못 차린다니까?
아저씨, 우리 엄마가 만든 새우파이예요.
이야, 오랜만에 엄마 솜씨 좀 보겠는데?
고맙습니다. 저희 엄마 깨어난 거 다 아저씨 덕분이에요.
잘 먹을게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벌금형이라뇨. 그놈들 돈 없고 순진한 사람들 속이는 악질이라고요.
직접적인 증거가 부족해.
그걸 먹고 사경을 헤매다 깨어난 사람도 있잖아요.
멀쩡한 사람도 많어. 이브로 씨, 신입이라 열정이 넘치는 건 알겠는데 우리 역할은 거기까지야.
그 사람들이 왜 풀려난 거죠? 우리 엄마 그 소식 듣고 쓰러진 거란 말이에요. 아저씨가 나쁜 사람도 혼내준다면서요. 아저씨만 믿으라면서요. 세상에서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는 사람이 제일 나쁜 거라면서요.
그래서 보낸 거야? 식중독균이라도 넣어서 복수하려고?
식중독으로 되겠어요? 이 정도는 돼야겠죠.
산삼정이네요.
8년 전 우리 엄마를 죽게 만들었던 레드푸드가 R&D 식품으로 이름만 바꿔서 만들어낸 건강식품이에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그 불법 성분이 직접적인 병을 유발한다는 증거 아직까지 없었으니까. 아님, 이걸 먹은 당신들 중 누군가가 잘못돼서 직접 검증해 보이면 또 모를까.
산삼정에 들어간 성분이 불법 의약품이라면 그걸 넣어서 음식을 만들어 판 너도 처벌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쯤은 잘 알 텐데.
상관없어요.
왜 그렇게 어리석은 짓을 해?
이러지 않으면 당신들이 쉽게 넘긴 일이 누군가에겐 세상 전부를 잃어버릴 만큼 가슴 아픈 일일 수 있다는 거 모를 테니까.
미소야, 이런다고 달라지는 거 없어.
너무 불쌍하잖아요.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랑 똑같이 당한 피해자들이.
제가 약속드릴게요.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나쁜 사람들은 그에 합당한 벌을 받아야죠.
야, 신입, 네가 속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.
그래도 제가 꼭 해결해보고 싶습니다.
떴다방이라. 확실한 거야?
네, 확실합니다. R&D 식품의 산삼정을 생산, 납품하고 떴다방을 관리, 운영할 수 있도록 돕는 게 매직푸드고요.
매직푸드는 너무 큰 건인데. 일단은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산삼정을 판매하는 R&D 식품의 떴다방부터 소탕하고 얘기합시다.
네.
응.
조선시대 때 가장 장수하신 영조대왕도 그리고 자녀를 22명이나 낳으셨던 세종대왕님도 드셨던 산삼. 이거 백화점에서 129만 원 하는 거 오늘 어머님들한테 19만 9천 원 해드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이거 어머님들 혼자 드시면 또 마음 아파하실까봐 오늘 이거 한 병 사시면 또 한 병 드리는 1+1. 이거 자녀분들과 함께 드시고 건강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. 저희 동네에 100세 되신 어머님 계셨어요. 이거 드시고 그 다음날 쌍둥이 임신하셨어요. 지금 인구가 너무 없어요, 우리 대한민국에. 여러분들도 이거 드시고 다 임신하세요. 쌍둥이. 자, 임신해서 대한민국 정말 인구가 넘쳐나도록 합시다. 자, 다시 한번 보세요. 자, 이거
민수 씨?
수동 씨! 제가 수동 씨한테 빨강 상자를 보낸 건
찾았어요.
어머, 장수동 씨.